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 깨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요 산 소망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부활절 때마다 우리 초대교회에서 오십 일 동안, 부활절기 약 오십 일 동안 늘 만날 때마다 목사와 회중이 인사하는 부활절 인사가 있죠. 좀 띄워주실까요? 자, 제가 먼저 부활하셨습니다 하면 여러분들이 주님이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제가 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님? 아멘? 우리가 늘 하던 거니까. 자, 제가 먼저 선창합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시 한번 두 배, 두 배 더 크게 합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부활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그 귀하고 복된 최고의 기쁜 부활의 소식을 이 여인들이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데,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들고 무덤을 찾아갑니다. 죽은 예수님 시신에 유향, 향유를 바르기 위해 찾아갔는데, 자, 저들은 가면서 큰 걱정에 사로잡힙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무덤 문을 굴려줄까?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큰 바위를 깎아서 그 안에 무덤을 만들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무덤에 문이 있습니다. 큰 돌로 막아놨는데 이 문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무거운지 몇 사람의 장정이 달라붙어도 문을 열 수 없는 크고 무거운 돌이었거든요. 아마 큰 걱정 속에 갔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거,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거예요. 자, 이들은 누가 무덤 문을 열어주냐 이거보다 더 엄청난 고뇌와 번뇌에 빠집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훼손했고 그 다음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결론을 내리며 망연자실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두, 이 여인들 앞에 두 명의 사람이 나타나는데, 보통 이 땅의 사람들 같지 않은 천상의 두 존재가 나타나서 이들을 압도합니다. 그러자 땅에 엎드려 고개를 숙이고 있을 때 이 두 명의 천사가 이렇게 선포하죠. 자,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 다시 한번 더 크게 시작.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이 여인들은 어떤 예수를 찾고 있었습니까? 죽은 예수예요. 죽음에 완전히 갇혀 있는 죽은 예수를 찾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띄워줘 보실까요? 저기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살아있다는 게 뭐예요? 우리 예수님이 사망 권세 깨치시고 부활하여 살아 계시는데 어찌하여 살아있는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더 이상 그곳 무덤에 계시지 않아요. 왜 그럴까? 예수님은 살아나셨기 때문에, 다시 말해 죽음을 박차고, 죽음을 박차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여기 무덤에 더 이상 계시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 짧은 구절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유일성, 가장 유일성, 그리고 가장 위대함의 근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들을 보십시오. 그 종교의 창시자는 이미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 죽어 있는 자를 죽은 자의 무덤 가운데서 찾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 우리가 예수님 무덤에 가서 지금 무덤을 종착지로 누워있는 예수님을 기리고 경배하고 찬송하고 그분의 덕을 우리가 찬송한다고 한들, 여러분, 그게 뭔 소용이 있을까요? 죽음을 종착지로 누워있는 자가 어찌 내 죽음 이후를 책임져 줄 수 있겠습니까? 자신도 지금 죽음을 끝으로 누워있는 자가 어찌 나의 죽음 이후를 책임져 줄 수 있겠습니까? 또 한 가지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다 이루었다. 그런데 그 구원이 의심할 수밖에 없는 구원인 게, 한번 따라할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결과가 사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죄의 가장 강력한 세력인 권세인 죽음을 정복하지 못한 구원이 온전한 구원일까요? 온전한 속죄일까? 온통 의심투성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죽음을 끝으로 누워있을 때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실을 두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선포하죠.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를 지고 죽기만 하고 다시 살지 못했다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헛짓거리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요. 우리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 죄의 가장 강력한 권세가 죽음이기에. 아멘? 죽음을 정복하지 못한 자가 어찌 우리의 영원한 속죄주가 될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 죽은 자도 망한다는 거예요. 왜? 지금 죽음을 끝으로 누워있는데 어떻게 잠자는 자, 그 이유를 책임져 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 죽음의 철장을 깨뜨리고 다시 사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속죄는 부분적인 속죄, 부, 불완전한 속죄가 아니라 완벽한, 완전한 속죄요 구원임이 판명되었고요. 우리 예수님은 보이는 이 땅의 실질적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죽음 이후, 다시 말해 이 생과 내세를 완벽히 책임져 주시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요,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로 확증시켜 주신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길이시고 참 소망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이 두 명의 천사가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선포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부활은 어느 날 갑자기 임한 사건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 살아계실 때 말씀해 주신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 말씀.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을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이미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에게 희롱을 당하고 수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나를 죽일 것이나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이 사실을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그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기억하라. 자, 그러자 이 말씀을 기억한 순간 이 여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 우리 팔 절부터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여러분, 지금 이 여인들은요, 처음 생전 처음 본 뭔가 신령해 보이는 이 사람들로부터 얘기를 들어요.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여인들이 백 퍼센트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백 퍼센트 믿지 않았어요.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들에게 확신을 준 게 뭐냐? 천사들이 한 말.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 인자가 죽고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 이 말씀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 말씀을 떠올리는 순간 모든 의심의 구름이 다 사라지고, 아, 그랬구나, 맞다, 이 빈 무덤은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말씀하신 그 부활, 죽으시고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신다고 하는 그 말씀에 대한 성취였구나. 할렐루야. 이 깨달음이 온 순간 무덤에서 돌아갑니다. 여러분, 제가 그 말씀을 묵상해 봤어요. 이 말씀을 기억하는 순간 무덤에서 돌아가. 이 말은 뭡니까? 무덤을 박차고, 슬픔을 박차고, 비통을 박차고 제자들에게 신바람 나서 달려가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사셨다. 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는 순간 백 퍼센트 확신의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들어가서 예수님 사셨다고, 말씀하신 대로 사셨다고 말씀을 기억하라고. 근데 여러분, 우스꽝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정작, 정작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만 아주 비밀스럽게 하신 말씀이었고, 사실 이 여인들은 곁다리 곁에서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자들의 반응을 보실까요? 자, 띄워주세요. 제가 봉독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여러분 보세요. 저 허탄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정신병자가 횡설수설하는 말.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들의 말을 정신착란증에 걸린 이 미치광이들이 횡설수설하는 것으로 치부합니다. 정신 나가는 소리 하지 마, 미친 소리 하지 마. 이렇게 다 우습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자, 그런데요, 요한복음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돌아다 보니 세마포만 봤다. 직접 달려갔다는 거예요. 달려갔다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쁨에 차서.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 여인들의 말을 듣고 당장 무덤으로 달려가는 모습을 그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 프랑스 화가 위제느 비르낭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무덤을 향해 달려가는 이 모습을 상상하며 그린 두 제자라는 그림인데 한번 띄워줘 보실까요? 이 두 제자가 이 여인들을 두고 달려갑니다. 여러분, 조금 더 확대합니다. 요한입니다. 저 사람은 요한이에요. 여러분, 저 눈빛을 보세요. 부활하셨다고? 맞다! 부활하셨다고 말씀하셨지. 자, 그 다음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저 베드로가 온갖 죄책감에 있다가 부활하셨다고, 맞아, 살아계실 때 부활하신다고 했어 하면서 눈이 휘둥그레져서 달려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저 여인들과 두 명의 제자, 그 나머지 사도들의 차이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귀뚱으로 들은 거예요. 말씀을 가슴에 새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믿지 않고 미쳤냐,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 이렇게 우습게 여기는 반면에 말씀을 듣고 가슴에 아로새긴 저 여인들과 베드로, 요한은 기쁨에 겨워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요, 제 지나온 길을 가만히 되돌아보면 결정적인 순간, 가령 나의 결단이 필요한 순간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상황과 이 환경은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그 순간에 결정적으로, 여러분 기도도 많이 하는 게 중요하지만 기도 중에 결정적으로 저로 하여금 결단하게 만들고 확신 있게 만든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읽었거나 들었거나 여하튼 내 속에 저장되어져 있었던 말씀이 번뜩 떠오르게 하는 방식으로 우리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확신 있게 가게 하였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대로 주의 말씀은 언제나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국민일보를 연재해서 보는데 요즘에 이 기독교계의 저명한 목사님들이 글을 많이 싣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주인가요? 새문안교회 목사님이 글을 하나 실었습니다. 어느 글이냐면 지금 우리나라 교회들, 특별히 교계, 우리나라가 얼마나 분열, 사분오열되어 있습니까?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엄청 분열되어 있습니다. 자, 그때 이분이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야 될 바로 그 길은 그 어떤 길도 아니라, 따라합시다. 예수의 길. 무슨 길이요? 예수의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길만이 모든 사분오열을 온전히 통합하고 하나로 만들 바로 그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길 얼마나 추상적이에요. 좋은 말 같지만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그분의 글을 보는 순간 내 몸에 전율이 왔어요. 왜 그럴까? 우리가 이월달, 삼월달 계속해서 뭘 묵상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길이 어떤 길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 전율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누구나 다 가고 싶어하는 넓은 길이 아니에요. 죽음의 길, 좁은 길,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가는 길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차별치 아니하시고 모두를 품고 사랑하시며 어느 특정인의 구주, 어느 특정 나라의 구주가 아니라, 따라합시다. 만민의 구주, 모두의 주님. 할렐루야. 정치인들이 특별히 들어야 합니다. 모두의 주님, 만민의 주님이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는 기도가 아닌 새벽이든 밤이든 대낮이든 기도가 습관되신 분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약한 자, 병든 자, 그리고 천한 자를 긍휼히 여기사 저들의 약함과 질병을 고치신 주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저에게 가장 충격적인 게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싸워요. 누가 크냐? 누가 크냐?
남보다 더 커지고 높아지고 대접받고자 하는 저 제자들을 향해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오시죠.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큰 자라. 아멘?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스스로 낮아지는 자. 오늘 우리 장로님 말씀하셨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니라. 할렐루야. 그 징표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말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게 아니라 새끼 나귀, 새끼 나귀, 정말 볼품없는, 정말 뽀대 없는 새끼 나귀를 타시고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저라면 말 타고 입성할 텐데, 저라면 뭔가 좀 뽀대 있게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왕인데 할 텐데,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제가 설교한 이후로부터 제 내리에 떠나지 않더라고요. 계속 저에게 부딪혀와요. 왜냐? 저도 이미 물들어져 있기 때문에 높아지고 유명해지고 소문나고 이름 날리고 싶어하는 이 죄악의 교만의 본성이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 섬김이라는 게 너무도 어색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누누이 계속해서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자는 스스로 가장 낮아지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든지 높지만, 얼마든지 권세 있지만, 얼마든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종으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사실. 이게 누가복음에서 저에게 점을 찍어주셨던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누가복음을 마치면 우리가 아가서를 묵상할 것이고 오, 유월 달에 시편 백십구 편, 에스더, 빌립보서, 역대상을 묵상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마다 주시는 만나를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마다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 속에 아로새길 때 결정적인 순간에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사로잡아 주셔서 맞아! 진정한 길과 소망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그럼 예수님 어디 계세요? 부활하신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자, 마태복음 우리 두 구절 다시 띄워주세요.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두 번째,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다시 한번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렇습니다. 부활 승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은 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으로 부족해서 성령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성령의 몸으로 지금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부활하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신 주님은 뭘 하실까요? 지금 우리가 뭘 하실까? 자, 아펜젤라 띄워줘 보실까요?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저 묘비는요, 양화진에 있는 걸 제가 그대로 찍은 건데, 지금부터 정확히 백사십 년 전에 제물포항에 아펜젤라 선교사가 입항을 해서 기도한 기도입니다. 보세요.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다 아시죠? 백사십 년 전 우리나라는요, 완전히 이루 말할 수 없는 악습, 곧 축첩, 술, 도박, 노비, 노예제도, 세상에서 가장 못 살았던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아펜젤라 선교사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천 년 전 그날 사망의 권세, 죽음의 권세 철장을 깨뜨린 주님이 그 능력으로 조선에 있는 모든 악습 깨뜨려 주시리라. 조선 땅에 난무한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정복할 수 없는 저 사단의 사슬, 저 사단의 모든 저 장애로부터 이 민족을 깨뜨리시고 구원에 살려 주시리라. 할렐루야! 저 믿음의 기도가 지금 백사십 년 뒤 우리나라를 만들 줄로 믿습니다. 저 믿음의 기도가, 저 확신의 기도가 지금의 우리를 이 자리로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이실진데 주님 앞에 뭐가 불가능하겠습니까? 믿으세요? 사망 권세, 죽음 권세를 다 깨쳐버리신 주님 앞에 뭐가 불가능하겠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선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자, 떼씀 따라합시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저 말씀 붙잡으십시오. 저 말씀 붙잡고 말기 암 환자가 저 말씀 붙잡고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망과 어떤 죽음의 철장의 권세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앞에 무릎 꿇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죽음도 그 모든 장애물도 얽어매는 모든 것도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 앞에 다 부셔지고 패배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여전히 부활 승리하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도 앞으로 영원한 승리만 승리만 우리 모두에게 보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승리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승리만 하실 부활 승리하신 죽음의 철창을 깨뜨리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붙잡고 우리를 얽어매는 모든 장애와 철창을 깨뜨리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성찬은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부활절의 성찬은 부활하사 사망 권세, 사망 철장을 깨뜨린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그 힘으로, 그 힘으로 내 힘으로 넘어설 수 없는 모든 사망의 권세 철창을 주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시고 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